모마입니다. 신캐 자아 나왔어요. 아, 어, 확률이 어떻게 됐죠? 건물이 건설된 모든 지역 도착 시 칠십오 퍼센트로 에너지 충전. 전 대상학계 속분 발동. 이건 체험판이랑 동일한 것 같은데요. 칠십오 퍼센트. 아, 그러니까 상대 땅 가면 거기에서 에너지 충전, 여의주 세 개 충전하고, 약간 레무스의 상위 버전 같은데요. 어, 에너지 최대 충전 상태에서 상대에게 도착 시 상대의 보유 마블의 백 퍼센트 소멸 후 도착 지역 강제 정전. 도착 지역 강제 정전? 아, 그러면 이거 그건데요. 상대방한테 무조건 가는데, 음, 상대방이 어느 렘마에 있던지 간에 된다. 근데 이거 혹시 그것도 되나요? 어, 레나. 강제정전이고 강제이동 놓고 역가복 스킬 같은데 그냥 가서 그냥 레무스처럼 날리는 게 아니라 마블만 소모시킨다는 느낌이네요. 어, 이거 내 턴 시작 시 오십 퍼센트로 순간이동. 이건 인원 스킬 같은데 어떻게 보면 좀 스킬이 되게 간단하네요. 두 가지인데요. 음, 라인 이동 플러스 어떻게 보면 상대방한테 여의주 모아서 세 개 간다. 어, 땅 세 개 가서 상대방한테 가서 마블, 이거 어떻게 보면 마블을 계속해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닌 것 같은데요. 파산을 시켜야 되는데 파산을 못 시키는 캐릭 아닐까요? 이거? 일단은 그러니까요. 파, 파산은 못 시키는 캐릭이잖아요. 어, 이게 파산 캐인데 파산을 못 시키는 캐릭터 같은데 스킬이 조금 다른 행템들을 조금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좀 적이에요. 이번에 비탈 나오기 전에 생존자의 글러브 내에서 비탈 능력이 나온다는 걸 얘기했고, 비탈 나왔을 때 마블을 추가시켜가지고 다음 신캐가 마블에 관한 게 나올 거라는 걸 미리미리 미리 떡밥을 다 사다 세 가지를 던져놓은 거예요. 사다리를 타서. 어, 공정문들 반가워요. 어? 별사탕 이만 사천 개 선물함 컷으로 자아 저격했어요? 야, 뭐야. 야, 지금 각이다. 어, 지금 각 같은데요? 저 자아 저격하신 분이 있으시대요. 자, 슈퍼 포카백에서 만화가 일, 이, 삼, 사가 다 십, 십삼, 십이, 십일, 십, 팔, 팔, 오, 칠, 오, 이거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결국은 마법 정수가 영 점 오공, 영 점 오공, 영 점 팔공, 일공. 이거 혹시 마법 정수 일, 이, 삼, 사 모으면 되는 건가요? 이제 푸카팩에서 일단 만화 일, 이, 삼, 사에서 십이까지, 일에서부터 십이까지, 마법의 정수 일에서부터 사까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마법 정수 카드팩 오케이. 아직도 좋아요. 왜냐면 어, 좋은 캐릭터가 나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 빛났습니다. 어, 잠시만. 만화 일 번과 이 번 나왔는데 결국은 에스 일 번부터 네 번까지 사 번까지 모아야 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루이 내일 먹는다고요? 만화 육 나왔습니다. 저도 루나 먹, 루나 아마 루이 오늘 먹으려고 했어요. 아, 선물한 포카팩에서 만화가 사 번이 나와서 쉽게 저격하셨다. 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근데 이거 에스 나와야지 되는 거 아닌가요?
오 번 S 크리스틴. 야, 왠지나 요번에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요. 콩나무도 있네요. 자, 오 번, 이 번, 사, 사 번, 사 번. 자, 오 번. 일, 일단 S를 먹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어디까지 진행을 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은 자아를 얻기 위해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나와야 되고, 아, 거기 위에서는 지금 팔 종, 그리고, 오, 강력 팔 종, 오데트, 최강 팔 종에서는 오데트가 제일 강하고, 그리고 강력 팔 종에서는 미스티가 제일 강한데요. 팔 종이 강력이 훨씬 나은 거 아닌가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신캐는 귀엽긴 하죠. 자, 일단 킵해져 있는 거 다 까보겠습니다. 나, 나 푸카페 킵 많이 시켰어요. 자, 일단요, S가 최대한으로 많이 나와줘야 돼요. 어, 잠시만. 오, 마법의 손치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나오는 이 박스에서 사 번이 나와야지 성공하는 거네요. 신캐 나왔습니다. 신캐는 자아라고 하고요. 일 번, 자, 삼 번, 자, 이 번, 십 번, 일 번, 육 번. 어, 민성님도 반가워요. 자, S가 나와야 됩니다. 스쿨도, 야, S 빛은 뜨는데 참고로 좀 안 나오네요. 어, 내링님도 반가워요. 자, 육 번, 자, 칠 번, S. 어, 이 포카팩에서 나오긴 하나요? 어, 그나저나, 어, 이렇게 킵한 거 쓰기 전에 먼저 거기 가봅시다. 상점에 가서 슈퍼 푸카팩을 한번 봅시다. 어, 일단 하나는 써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마나랑 마법정수 복귀권 이 회. 어? 뭐야? 오, 오백 개로 줄었네요, 이번에. 야, 이번에 괜찮다. 아, 괜찮다는 아니에요. 오백 개로 줄었네요. 그 대신 보상은 별로인 것 같은데. 자, 오, 오백 개, 오백 개. 예, 실화예요. 일 번 S 하나도 안 나오는 게. 아, 아, 한 번 할인하고 다 오, 다섯 시간 후에 또 이렇게 또 할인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시수 패키지 두 개. 어, 잠시만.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은 일 번 먹었고, 이거 뭐예요? 야, 이거 뭐야? 일 번 먹었고, 지금 사 번 먹으면, 일 번, 이 번, 사 번, 사 번 먹어야 되잖아요. 이게 뭐, 뭐, 이거 왜 받은 거지, 내가 이걸? 나중에 선택할게요. 어, 잠시만. 어, 만화 오 번부터 팔 번까지 수집 획득을 하게 되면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선택 박스가 되는 거야. 이거 일 회인가? 어, 아, 자, 그나저나 지금 한 번 더 까보겠습니다. 선택 하나 있어요. 일단 일 번 먹었고 이 번과 삼 번만 먹게 되면 성공입니다. 자, 모마짱님도 반가워요. 네. 이거 저거 일 회인가요? 근데? 만화를 모으게 되면 선택을 주는 건데 삼 번, 오 번. 아, 결국은 이렇게 까다 보면은 나오긴 나온다는 거네요. 오. 예. 간만이에요. 유튜브 채팅창에는 송출은 안 되는데 그래도 지금 제가 이 번! 잠시만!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만 먹으면 돼. 어, 삼 번 먹으면 사 번 획득이다. 이선님도 반가워요. 미안해요. 예, 그 프로필이 너무 저랑 또 닮아서 많은 분들이 조금, 네, 헷갈려 하실까봐 그런 겁니다. 삼 번이나 사 번만 나오면 돼요. 야야야야야, 뭐냐. 기분은 좋은데 뭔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쉽게 나올 리는 없어요. 아, 네, 감사해요. 네, 프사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쉽게 줄 넷마블이 아닌데. 어, 삼십 개짜리만 일단 다 까보겠습니다. 쉽게 줄 넷마블이 아니에요. 십 번. 예, 이거 혹시 선택 큐브 하나 더 주는 거 아닌가? 잠시만요. 선택 큐브 한번 볼게요. 예, 왠지 불안해요. 왠지 모르게 다크루시드 강화 말고 이게 선택이 있어. 선택. 일 번, 이 번 먹었고 선택이 삼 번이나 사 번 중에 하나만 있으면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교환이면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지 정상인데 그러면. 네, 정민이도 반가워요. 자, 일단 삼십 개짜리 다 까버릴게요. 그냥. 예, 가장 간단한 건 삼 번과 사 번 둘 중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자, 육 번, 칠 번, 오 번, 사 번! 인거! 야, 그러면은 잠시만. 나 아까 전에, 나 아까, 잠시만, 잠시만. 나, 나 성공 맞죠? 나 맞나? 잠시만. 삼 번 먹으면 되는 거니까 선택 아까 전에 하나 있었던 거 아닌가요? 어, 펜? 어, 감사해요. 어, 그래도 프로필 바꿔주셔서 좀 그래도 헷갈리진 않네요. 네. 야, 그럼 삼 번 먹, 저, 잠시만, 잠시만. 어, 삼 번이네요. 어, 감사해요. 삼 번만 먹으면 성공.
아, 이거 어려운 거예요? 아, 진짜 선택해서 삼 번 먹으면 짜자잔, 짜잔. 성, 성공 맞아요, 성공? 자, 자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짜잔! 야, 생각보다 빨리 했는데, 어, 진짜 나 공정무역님 말을 안 듣고 했으면은 나 성공 안 했을 거예요. 일 번 사시죠? 아니, 왜 그러세요? 난이도 지금 이게 모마는요, 리소스 풀리기 전에 빨리빨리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청자분들 중에서 지금 먹은 사람 두 사람 봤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상태에서는 그래도 꽤 괜찮다라는 말이에요. 아, 버프, 버프가 철바라고요? 야, 그냥, 그냥, 그냥 해버려. 자, excellent. 아, 맞네요. max 강화 버프가 지금 현재 주컨 삼 오십삼, 두 턴 후 칠. 각, 각 철바인데요. 이 정도면. 각 철바로 넣었네요. 각, 네? 이거 돼요. 소멸 스킬을 방어해요. 아, 시험 잘 치세요, 아내님. 네. 야, 그러면은 소멸 스킬 방어하면 이거 달자. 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언제 소멸 스킬이 나왔어요? 하지만 공부 따위는. 아이, 공부하러 가요, 빨리. 주원님도 반가워요. 자, 그러면, 자, 일단 추천 행템 한번 보고, 이거 한번, 어, 일단 철바 빼야 되겠네. 턴 시작 시 라인 이동이 렘마가 안 만들어지네요. 어, 일단 라인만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나처럼 라인만 이동. 인어연이나 루시드 같은 캐릭은 라인 이동했을 경우에 렘마가 만들어지고, 얘는 그냥 그거예요. 아,